색다른 보양식을 찾아 떠난 첫 번째 코스. 일단 가게 안은 화끈한 열기를 자랑하는데요.
여기는 항상 많아.
올여름 무더위를 단번에 제압할 어마무시한 사천식 여름 보양식 돌격! 등장부터 영롱한 자태 자랑합니다. 그 정체는 바로 사천 인기스타 물회! 뜨거운 보양식의 편견은 버려라. 영양만점 사천바다의 보물들 총집합. 여기에 새콤달콤 입맛 돌아오는 시원한 육수까지 더해지니 한번 먹었다 하면 멈출 수가 없다고요.
날씨도 후덥지근하고 이러는데 먹으니까 속에서 시원하게 싹 더운 게 싹 내려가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진짜 솔직한 그거거든요.
사천식 여름 보양식의 진면목 만나볼까요? 영양만점 전복부터 개불, 멍게에 이어 삼천포의 자랑 돌문어까지 갓 잡아왔다고요.
싱싱하네요, 되게.
예, 매일매일 새벽에 경매 봐가지고 사오고 있어요.
아, 새벽에 경매할 때?
예, 예.
헐떡헐떡 남해 출신 광어까지 싱싱함이 정말 살아있네.
웨이브 엄청 하는데요.
요 신선한 바다 보물들 하나만으로 전국 식객들 끌어모았으니 그 자부심은 당연하다고요. 여기에 주인장의 비법으로 감칠맛 더한 육수까지 모든 준비 끝. 온몸 서늘해지는 살얼음 육수 듬뿍 담아주고 9가지 채소와 남녀노소 사랑 듬뿍 받는 5가지 남해 해산물까지 총집합. 사천식 모든 물회 완성. 꼬들꼬들한 개불부터 향긋한 멍게, 쫄깃한 전복, 그리고 광어, 문어까지 요 한 그릇에 풍덩풍덩 뛰어드니 삼복더위도 절로 물러간다고요. 요 물회 한 그릇이면 바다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으니 식객들 손길 바빠지는데요. 사천 여름 보양식 어떠세요?
와, 초순도 좋아.
여기서 끝낼 수 없다. 새콤달콤한 육수 그냥 남길 수 있나요?
야, 국수네.
면까지 넣어줘야 든든한 보양의 완성입니다. 겉보기엔 평범한 국수 같지만 절대 평범하지 않은 꼬들한 식감을 자랑한다는데요.
소면은 아닌 것 같고요.
면치기에 빠진 사람들, 대체 어떤 비밀이 있는 걸까요?
쌀국수래요.
쌀국수?
예, 제가 원래 국수를 싫어요. 이렇게 불은 것 같아서 안 먹는데 이 면이 되게 쫀득쫀득해요. 그리고 입에 들어가도 식감이 장난 아니에요.
같은 보양식인데 먹으면은 진짜 몸이 너무 시원해져요.